자, 정면 볼게요. 정면. 자, 몸 틀어서 오른쪽 볼까요? 자, 몸 틀어서 왼쪽. 자, 정면이요. 자, 트로피 키스. 키스 포즈만. 네.
일로 와, 우리가 저기야.
자, 우리 트로피하고 샴페인 내려놓고 찍을까요? 자, 정면 손인사 해주세요. 손인사. 자, 몸 틀어서 오른쪽이요. 자, 몸 틀어서 왼쪽.
태주 씨 지금 오늘은 복장이 안 돼서 발차기 같은 거 못 보여주죠?
발차기.
네. 아.
그래도 살짝 한번 해볼까요?
네.
살짝만.
네, 살짝만.
여기다 차겠습니다.
네.
둘, 셋.
와우.
한 번 더요.
네.
한 번 더. 다시 여기. 하나, 둘.
감사합니다.
고생하십시오.